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런던의 김인수입니다. 어, 지금은 토요일이고요. 토요일 오후에 리치몬드 파크 안에 펨부르크 롯지에 잠깐 왔습니다. 어, 아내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이 펨부르크 롯지 주변에 에, 어스렁거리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게 있어서 비디오로 하나 어, 남겨둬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예, 오늘 아침에 어떤 그 어떤 신문 기자가 어, 최저임금을 올렸기 때문에 고용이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기사를 올렸고, 어, 페북 친구 가운데 한 분이 그 내용을 비판하면서 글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그 기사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그런 글을 하나 페이스북에 남겼습니다. 여러분, 영국의 슈퍼마켓에 그 많던 캐셔들이 사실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어, 영국의 슈퍼마켓에 들어가 보면 요즘은 전부 다 자기 스스로 계산하는 그런 계산대가 설치되어 있죠. 뿐만 아니라 아마존 허브에 가면 아예 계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물건을 챙겨서 예, 바구니에 담고 그리고는 그냥 집에 걸어서 나오면 어, 그러면 곧바로 어, 아마존 어카운트에서 돈이 나가고 계산이 다 되더라고요. 예, 물론 어, 우리 사무실에 있는 그 수석 변호사들이 이 아마존 허브가 뭐 특별한 기술을 쓰는 게 아니라 카메라 인식 기술을 써서 그래서 쇼핑 목록을 사람마다 전부 다 체크를 해내는데 얼마나 정확한가 해서 일부러 물건을 어, 그 구매하는 물건을 일부는 봉지에 넣고 일부는 주머니에 넣고 일부는 핸드백에 넣고 이렇게 하고 한번 나와서 체크를 해봤답니다. 예, 그런데도 아주 정확하게 계산이 되더라고. 굉장히 그 어, 카메라 인식 기술에 대해서 경탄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그 슈퍼마켓에서 사람들을 줄이는 이유는 기술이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기술이 굉장히 비싼 기술이라면 그러면 그 비싼 기술을 쓰는 것보다는 사람을 쓰는 게 낫겠죠. 그렇지만 그 기술이 아주 보편적이고 굉장히 싼 기술이라면 그 기술을 써서 대신 인건비를 절약하고 싶은 것이 당연히 기업가들의 정신이죠. 그를 탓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최저임금을 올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실업이 생기는 게 아니라 최저임금을 올리든 올리지 않든 기술이 발전을 하고 그 기술이 충분히 보편화되면 그쪽 인더스트리에서는 당연히 사람을 줄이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어, 영국은 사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밖에 나가면, 특히 오늘 같은 토요일이나 내일 같은 일요일 날 일찍 일어나서 하이 스트리트에 가면 어, 갈 데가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대부분 할아버지들이 예, 아침 한 여덟 시 또는 아홉 시쯤 문을 여는 카페에 앉아서 티를 마시면서 신문을 읽는 거, 이게 바로 그분들의 낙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아침 일곱 시가 돼도 어, 암, 저기 맥도날드 같은 데에서 어, 아침을 팝니다. 뿐만 아니라 아침을 어, 집까지 가져다 주는 그런 서비스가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동네 맥도날드 가게에 가보면 오토바이를 타고 예, 우리가 흔히 deliverer라고 하는 그 맥도날드 주문 온 것을 집집마다 아, 가져다 주는 그런 delivery 쪽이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어요. 예, 뉴몰든 하이스트리트에 맥도날드만 가도 그 음식들을 delivery 하기 위해서 대기 중이거나 또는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이 스무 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어, 뉴몰든에 있는 테스코에서 cashier들이, cashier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 줄어든 그 줄어든 자리를 예, 맥도날드의 deliverer들이 대신 차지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어, 어떤 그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산업 구조 자체의 재편성 과정에서 어느 industry에는 사람이 줄고 어느 industry에는 사람이 늘어나는 예, 그런 일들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가지고 어느 한쪽 슈퍼마켓의 cashier들이 줄어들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그걸 핑계로 어, 봐라, 어, 최저임금이 올라가니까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말장난에 불과한 거죠. 예, 이처럼 기자들이 생각 없이 예, 기사를 쓰는 걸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예, 영국의 우리 사무실만 하더라도 예, 예전, 예전에 영국 변호사 사무실은요, 오디오 타이피스트들이 있어서 변호사들이 에, 녹음기를 들고 막 녹음을 해서 주면 그거를 서류로 옮기는 그런 오디오 타이피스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 어떤 사무실에 또 오디오 타이피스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변호사들이 예, 컴퓨터 앞에서 직접 입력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 굳이 오디오 타이피스트라고 하는 비싼 월급을 주는 그런 직원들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고 대신 그 역할을 변호사들이 직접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이처럼 그 산업 구조의 변경은 최저임금하고 상관없이 고액 연봉자들도 그 직책이 더 이상 필요 없으면 사라지는 거고, 그리고 필요한 새로운 직책이 생기면 그 직책의 사람은 늘어나는 겁니다. 옛날에 영국에서 변호사들이 했던 일들 가운데서 어, 옛날에는 거의 없었던 그런 직종이 최근에 생기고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걸 하나 들어보면 코인 관련한 사기 사건을 전담하는 변호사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저도 앞으로 코인 관련해서 어, 사기 사건에 휘말리는 우리 한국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쪽 부분의 전문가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어, 만일 그 코인에 관련된 사기를 당했다. 그러면 그 코인을 찾아내고 추적하고 그리고는 회수하고 그리고 그 사기를 친 사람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형사처벌을 하는 그런 일들을 에, 사실은 저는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 어, 이런 저처럼 이런 새로운 부분을 준비하는 그런 변호사들이 예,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예, 이십만이 넘는 변호사들이 영국에 있지만 변호사가 많다, 변호사가 넘쳐난다 이런 얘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영역에 새로운 변호사들이 계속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예, 이처럼 우리가 단편적으로, 단편적으로 어떤 인더스트리에 사람이 주는 것을 가지고 최저임금 때문이다 이렇게 핑계를 대는 것은 정말 무책임한 일이죠. 예, 물론 뭐 앞으로 제가 기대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 없는 기자들이 대부분 이제, 어, 일, 일을, 일자리에서 쫓겨나지 않을까. 캐셔만 쫓겨나는 거 아닙니다. 기자들도 많이 쫓겨날 겁니다. 왜냐하면 예, 유튜브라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또는 새로운 미디어들이 계속 등장하면서 이렇게 영국에 있는 소식은 특파원을 보내지 않아도 영국에 있는 저 같은 사람, 학생들, 그리고 영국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영국 소식을 한국으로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머지않아서 예, 특파원이라는 단어도 이제 사라지지 않을까 저는 기대합니다. 예, 이처럼 어, 새로운 어떤 그 세상에 대한 변화를 어, 우리가 얘기를 해야지, 그저, 그저 말도 안 되게 노동자들의 예, 그 최저임금 좀 올리는 거, 이거를 못마땅해 해서 거기에 온갖 이유를 갖다 붙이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만들어내는 예, 그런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레기들의 그런 행태는 이제 머지않아서 어, 전부 다 스스로 부끄러워해야 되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예, 리치몬드 파크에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한번 이, 이 리치몬드 파크에 와서 이렇게 여가를 즐기는 이런 분들의 삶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도 한 번쯤 이렇게 겪어보는 또는 경험해보는 그런 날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런던에서 김인수가 말씀드렸습니다.